이 약초 하나면 피로, 활력, 혈액순환까지 전부 해결됩니다. 이름도 강력하죠. 바로 삼지구엽초입니다. 지금부터 삼지구엽초의 효능 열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몸속 에너지를 끌어올려 지친 몸을 빠르게 회복시켜주죠. 둘째, 혈액순환 개선. 혈관을 확장시켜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남성 활력 강화. 고대 중국에서는 천연 비아그라라 불릴 정도로 유명했어요. 넷째, 면역력 향상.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몸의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다섯 번째, 골다공증 예방. 뼈의 칼슘 흡수를 돕고 골밀도를 유지해줍니다. 여섯 번째, 심장 건강 보호. 혈중 콜레스테롤을 조절해 혈관을 튼튼하게 지켜줍니다. 일곱 번째, 노화 방지. 세포 손상을 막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죠. 여덟 번째, 스트레스 완화. 신경을 안정시켜 정신적 피로를 줄여줍니다. 아홉 번째, 기억력 개선. 뇌혈류를 촉진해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여줍니다. 열 번째, 여성 건강에도 도움. 호르몬 밸런스를 조절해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이름은 낯설지만 효과는 확실한 약초. 삼지구엽초. 피로하고 기운 없을 때 이 녀석 꼭 기억하세요. 몸이 달라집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